오늘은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묵상하며 어린 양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환상을 통해 본 내용을 기록한 것으로 당시 교회는 로마 제국의 박해와 영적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1절을 보면 하나님의 보좌 오른손에 일곱인으로 봉인된 두루마리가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구원 및 심판 계획을 담고 있지만 아무도 그 봉인을 뗄 자격이 없어 요한은 슬퍼합니다. 그때 한 장로가 나타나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다고 선포합니다. 5절에서 7절 말씀에 요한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죽임을 당한 것 같은 어린 양이 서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어린 양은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졌는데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을 상징합니다. 어린 양이 나아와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받습니다. 여기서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신 그의 희생을 보여줍니다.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받자 8절에서 14절 말씀에 하늘의 장엄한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네 생물과 24장로들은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지고 엎드려 찬양합니다. 그들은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렸으며 그들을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노래합니다. 또한 수많은 천사들이 어린 양을 찬양하며 모든 피조물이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에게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돌립니다. 이 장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줍니다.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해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은 하늘의 예배 장면을 묘사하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예배드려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예배는 형식적인 의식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리는 진정한 경배여야 합니다. 찬양은 감사를 표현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묵상하며 그분께 합당한 예배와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소망을 발견하고 그분의 구원 사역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